지난번에 내가 또 약속한 걸 지켜야 되잖아.
네.
집을 구해달라며. 너가 하고 싶은 건 있어?
유튜브 하면서요?
어.
그러면 저 집 구해주는 거 구해줘봉선 해가지고.
근데 너가 지금 지방에서 올라왔고 혼자 살고 한 이십 년 전에 나, 나란 말이지?
네. 네.
이사를 지금 한 열 번 넘게 다녔어.
어, 진짜요?
어.
어.
잠깐 있어봐. 이모 집에 있었지. 이십 년 동안. 개봉동, 화곡동, 영등포, 당산, 또 영등포. 아무튼 다 노하우가 있어. 오늘 내 노하우를 총동원해가지고 가격 대비 훌륭한 거 구해주고 싶어. 따라와. 보경아, 부자 돼야지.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예, 문의 들었던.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신봉선이라고 하고 저희 오늘 의뢰인입니다.
아, 네.
이 친구가 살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자, 그러면 선생님한테 어떤 걸 원하는지 일단 얘기를 해봐봐.
일단 전세 이억.
전세요? 전세 이억이요?
네, 이억까지. 네. 일 점 오 룸? 아, 주차.
주차가, 왜냐면 얘가 카니발을 끌고 다니는 애여서.
아, 옵션이 있어야 돼요?
깨끗해야 돼요. 있으면 좋은데 밝았으면 좋겠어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세요?
아니요.
거의 다 외부에 계시, 외부에
네.
예, 뭐 솔직히 거의 노숙해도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laughs> 밖에 나와 있는 애예요.
계시. 아, 네.
예.
말씀을 들어보면은 오피스텔 신축 지은 거 이런 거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시세가 좀 이억짜리 전세가 있을 법 하나요?
네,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요즘을 다 잘 몰라가지고. 제가 월세가, 아, 전세가 천만 원짜리 집에서 시작했거든요. 서울 올라와서. 그때 이모 집에서 마침 쫓겨났었거든요.
아,
<laughs> 그게 이천이 년도 개봉동에 다가구 지하 화장실이 세 집이 함께 썼었죠.
아, 그때,
웬만한 볼일을 보고 들어갔었었던. 아, 또 여기까지 왔네요. 또 추억 얘기, 자취할 우리 매니저의 집을 찾다 보니 예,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오늘 제가 친언니의 마음으로 제가 산다 생각하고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 마음을 내려놔. 티비에서 혼자 사는 싱글들을 꾸미는 거 다 허구야, 허구. 어?
와, 진짜 아깝다.
와, 나 벌써 마음에 드는데, 이 정도면?
어? 어? 오! 괜찮지 않냐, 이 정도면? 여, 여기 한번 열어봐도 됩니까, 선생님?
네네네. 세탁실이요.
아, 이게 이렇게, 이게 분리된 게 이게 무시 못해. 이게 분리된 게 진짜 좋은 거야. 이중으로 된 데가 그래도 덜 추워. 혹시 세탁기도 옵션인가요?
아, 예, 세탁기 옵션.
아, 세탁기 옵션. 빨래도 널고 환기도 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유, 옵션. 에어컨 있고, 에어컨은 괜찮네. 에어컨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거든, 설치하는데. 어, 실외기랑. 이사 나가실 때 이거 우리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네네.
어, 야, 훌륭하다. 이거 쓸 수 있대. 창문 한번 열어봐야지. 음, 채광도 좋고, 이 정도면. 방충막 있고. 이것도 옵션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원래 있는 건가요?
예, 예.
아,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옵션이니까? 죄송한데, 죄송한데. 여기 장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냉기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선생님, 왜 무슨 장이에요, 장. <laughs> 냉장고가 아니라 그냥 장고라고, 장고. 이거 좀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그거 말씀드릴게요.
수압 혹시 볼 수 있어요?
어, 수압 바지. 변기도 봐야 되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변기 한번 내려볼게요.
화장실이 여기 있어요?
야, 그래도 아, 안에 없는 게 얼마나 다행이야. 어, 아, 변기가 좀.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이건 마음에 든다. 창문이 없었다. 그럼 여기가 습하다고.
<laughs>
어, 수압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들어와서 네 살림을 깔았을 때 그 모습을 보, 보긴 봐야 되거든? 이거는 떼셔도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장 없으면 수건하고 이런 거는
수건은 여기 갖다 놓고 써도 돼.
아, 씻을 때만 <laughs> 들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치, 그치.
아,
여인숙 같은 데 가봤지? <laughs> 그런 느낌이지. 어. 그래, 괜찮아. 별 네 개.
별 한 세 개 정도.
별 세 개라고? 배가 불러. 선생님, 오늘 첫 집 잘 봤고, 다음 집은 어딘가요?
관리비 천만 원입니다.
우와.
싸다. 일단, 일단 플러스.
아,
그리고 인터넷은 개인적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아, 새로 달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예.
뭐, 엘티이 있으니까.
파이브지 쓰는데요.
가, 어, 어, 마음에 드는데?
예, 여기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아, 어! 근데 좁긴 좁다. 아까 그 집보단 좋네. 옵션인가요?
아, 그거요?
여기 또 마음에 드네. 바로 바람 나갈 수 있게끔 해놓고. 자, 일단 냉장고 한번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앞집에서 호되게 당해서. 이거 꺼놓으면 안 되는데. 아, 이게 마음에 안 드네. 오, 아, 에너지.
<laughs> 이게 돌려놔야 된다. 안 그러면 냉장고 망가지는데. 아, 수압, 수압 한번 보겠습니다. 힘차게 내려가는구만. 이 정도면 뭐, 어, 나이스하다. 이 정도면 나이스해. 환풍기 힘차게 돌아가고 있구만. 그리고 맞바람이 환기 좋고, 맞바람. 아, 이거 마음에 든대, 나.
어, 여기 괜찮은가? 아까 그 집보다.
여기 혹시, 여기 혹시 꿈자리가 사납다거나 <laughs> 그런, 그런 컨텐츠를 많이 봐가지고. 도장 찍자. 딴 데 가지 말고.
벌써요? <laughs> 벌써요?
아니, 마음에 드는데 어딜 가 또.
아, 여긴 조금 좁은 것 같은데.
괜찮겠는데? 이 정도면?
컴퓨터는 어디 놔요, 그러면?
컴퓨터 책상 버려.
아, 근데 매트리스만 있어도
침대에서 꼭 자야겠니? 싱글이니 뭐니?
슈퍼 싱글이요.
몸이 침낭 안 되겠니? 침낭 안 되겠니? <laughs> 그럼 이제 생각해봐봐. 컴퓨터 책상 얼마 타니?
백이십, 아, 백사십.
가서 대봐봐. <laughs> 여기 백사십.
이 정도?
그래, 백사십. 그리고 옷은 어떻게 보관하고 있니?
옷은 붙박이장 두 개랑 주방 들어올 때 그 붙박이장 또 두 개랑 행거 하나.
짐이 왜 이렇게 많니? <laughs> 왕자 행거 어떠니?
여기 다 행거로 하라고요?
왕자 행거 되게 큰 거 있잖아.
아, 컴퓨터. 아, 여기 놓고 티비는
어, 컴퓨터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티비 봐야겠니?
<laughs> 모니터 해야죠.
야, 내 거 보지도 않잖아. 티비, 티비는 침실하고 분리시키자. 여기. <laughs> 여기 놔둬서 여기서 보자. 눈도 나빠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생각해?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이거 컨디션 너무 괜찮지?
네, 저도. 네. 별 네 개.
별 네 개? 나는 네 개 반 줘야 되겠다. 아까 좀 많이 줬네, 생각해보니까. 좋긴 좋네, 역세권에 오니까.
응.
야, 무슨 서울 온 것 같다.
아, 이런 데 살아야지, 한번 태어났으면. 그죠?
너랑 나랑 좀 뭐가 좀 안 맞다. 아, 들어갈 때부터, 아, 새 집이 좋긴 좋네.
와.
좋긴 좋네, 이거 보니까. 좋다. 좋긴 좋다. 아, 여기가 좀 더 밝긴 밝다. 이 방향이 좋긴 좋네. 그지?
네.
이게 다르긴 달라. 확 트여 있네.
오랜만에 집 보러 다니기 힘들다. 고만고만한 데니까 빨리 이 시간에 세 개나 볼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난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천에 구십짜리도 한번 보면 안 돼요? <laughs>
천구십이에요.
No, no, no. 이거 보여주지도 말아요. 월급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언니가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아, 근데 이거 다 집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안 보면 후회스러울 것 같아?
네, 네. <laughs>
서울 시내 집 다 볼 거니? 그건 아니지.
이것만, 이것만.
이건 마지막이야?
네, 마지막.
알았어. 혹시 그럼 마치고 하이볼 한 잔 사줄 수 있니?
<laughs> 네, 사드릴게요.
어, 알았어. 어, 가자. 건물은 좋네. 또 동네도 깨끗하고. 합격. 와, 아, 시야가 좋네. 지금 딱 들어오는 순간 눈이 트이는데? 아, 역시 신축은 좋긴 좋다. 어, 야, 복층, 복층.
그 이 천장에서 이게 서도 이게 안 닿아요.
아,
아, 이게 높다, 이마.
예.
아, 서장훈 오빠는 못 서잖아요. 네. 야, 여기 좋다, 진짜. 좋긴 좋네. 야, 붙박이.
오.
아, 내가 백칠십인데 딱. <laughs> 그지? 확실히 이런 게 잘 돼 있네.
아,
좋다, 확실히. 이 집은 좋은 게 뭐냐면 네가 원하는 걸 다 포용하고도 깨끗하게 살 수 있겠어.
네, 네.
그지?
여기 컴퓨터 놓으면 안 돼요?
어.
여기 침대 놓고.
침대는 여기 올라야 돼.
아, 올라야 돼요?
어, 훨씬 깨끗해. 어, 여기가 컴퓨터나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침대처럼 딱 올라오면 다른 세상.
음, 음, 네.
자면서 티비.
월세가 삼십만 원 되려면 보증금 얼마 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억 삼천에 삼십이 돼요.
아, 이억 삼천에 삼십.
선생님, 여기 전세는 안 나오나요?
전세도 나와요.
전세는 한 얼마쯤 하나요?
운이 좋으면 이억 육천에.
아, 이억 육천. 자, 일, 이, 삼 위 한번 뽑아볼까? 삼 위.
삼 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첫 번째.
첫 번째. 그래, 너랑 나랑 그건 맞네. 원픽.
네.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째. 아, 이건 맞네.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오늘 보경이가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연락하고, 그리고 사장님께 따로 연락드리는 걸로.
혹시, 혹시 칠천 빌려주실 수
안 돼. 너는, 너는 내가 널 왜 믿고 빌려줄 수 있어.
칠천이 모자란데.
아니, 미안해봐.
오천. <laughs> 삼천.
통장님.
안 돼. <laughs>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칠천원 빌려달라고 하는 그 뻔뻔함도 싫어. 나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싫다. 한 이 년 일했다. 그러면 빌려줄 수 있어.